안녕하세요, 로미쌤이에요. 반가워요. 엄청 날씨가 엄청 더워요, 진짜. 대박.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진짜 매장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음 이제 팔 개월이 됐어요. 팔 개월. 팔 개월. 대박. 이제 행운이가 엄청 크고 있는데요. 지금 엄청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팔 개월 차 돼서 이제 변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한 육 개월 때까지는 조금 몸이 가벼웠는데 한 칠 개월에서 팔 개월부터 이 아기가 폭풍 성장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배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. 이제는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. 진짜 처음 겪는 그런 느낌인데 살이 이렇게 막 찌다 보니까 이 배 쪽에 이런 배도 한꺼번에 찌고 가슴도 엄청 커지고 하니까 허리가 너무 아픈 것 같아요. 전에는 엄청 졸렸었거든요. 졸렸는데 지금은 막 그렇게 졸리진 않고 그냥 허리가 좀 아픈 정도? <laughs> 임신 초기에는 진짜 엄청 우울했어요. 뭔가 몸이 자꾸 계속 변하니까 저도 그게 적응하는 게 힘들었나 봐요. 그래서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좀 안정기를 찾고 지금 팔 개월째 됐는데 지금은 좀 편한 느낌? 그리고 태동이 처음 점점 거세져가지고 얘가 일할 때는 잘 모르겠는데 밤에 혼자서 엄청 놀더라고요, 뱃속에서. 그래서 자다가 깨는 경우가 좀 많아요. 자다가 깨는 경우가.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그렇고 인스타에다 댓글을 달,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임산부 복을 따로 사냐 이런 걸 많이 여쭤봐 주시더라고요. <laughs> 맞아. 근데 궁금한 거죠. 저도 그러니까 옷 같은 거 되게 막 엄청 좋아하는데 어떻게 입을까 하다가 요즘에는 좀 원피스 위주로 바지를 입었는데 바지가 다리가 너무 두꺼워져가지고 바지가 진짜 저는 원피스 위주로 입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원피스 오늘 구입했어요. 이거는 네이버 쇼핑 페이에 들어가서 그, 그쪽에 쇼핑몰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거랑 짜잔! 까만 색깔 원피스도 샀는데 롱 원피스 위주로 입는 편이에요, 저는. 어, 좀 루즈 핏의 원피스를 구입해서 입는 편이에요. 그냥 막 딱 임부복 이렇게 골라서 입는 건 아니고 요거는 나중에 제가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에다 업데이트할게요. 그리고 고속터미널에 가서 제가 가끔씩 쇼핑을 하는데 거기서도 루즈한 원피스를 구입해서 입어요. 그래서 저 진짜 막 인스타에 정보로 많이 물어봐 주시고 하는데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아, 맞다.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제, 이제 임신을 하면서 변화가 큰 게 이제 배 쪽이나 이제 상체 쪽이 살이 많이 찌잖아요. 그래서 가슴 브래지어가 다 안 맞는 거예요. 전혀 안 맞는 거예요. 진짜 막 계속 구입을 막 하다가 근데 너무 스트레스 받는 게 사이즈도 그렇고 이제 사이즈가 좀 커지면서 맞는 게 없는 거예요. 수유브라를 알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 수유브라를 수, 수유브라를 처음 봤는데 이렇게 수유브라는 사이즈가 크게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분리가 돼요. 너무 신기하죠? 근데 사이즈가 커지면서 정말 이쁘지 않은 그런 브래지어를 많이 입다가 이렇게 이쁜 L 사이즈, L 사이즈예요. <laughs> 입어봤는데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수유브라도 필요할 것 같아요. 나중에 애기 갖고 이제 수유 많이 하잖아요. 모유 수유. 그때 딱 필요할 것 같아서 요 브래지어를 이렇게. 근데 요거는 사이즈가 딱, 딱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짜잔! 요거 면으로 돼 있는 팬티를 잘 입고 있습니다. 헤헤헤헤. 짜잔! 이게 뭘까요? 복대랍니다. <laughs> 허리가 너무 아파지면서 배가 너무 많이 나오고 해가지고 이게 복대로, 복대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럴 때 이렇게 제가 허리가 아프니까 얘가 복대가 딱 저를 고정해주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복대를 잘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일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허리가 많이 이렇게 처지시는 분들은 요거 복대로, 복대를 꼭 차고 착용하시고 일을 하시면 좋다고 의사 선생님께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것도 쿠팡에서 구입했어요. 그러니까 임산부 복대가 따로 있으니까 일할 때 너무 배가 내려온다 싶으실 때 있잖아요. 무게가 있잖아요. 고, 고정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니까 사용해보시고요. 계속 초, 임신 초기에도 오일이랑 이런 거 바르긴 했는데 사실 초기에 너무 임신 소양증 이런 걸로 해서 살이 급격하게 찌면서 너무 간지러운 거예요. 근데 튼살 크림을 바르다가 튼살 크림만 바르다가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막 계속 밤새도록 막 긁었었어요. 한 사, 오 개월쯤? 그래서 계속 이제 크림 발라주고 하니까 좀 나아지긴 했었는데 이것 때문에 또 너무 스트레스더라고. 밤에 잠을 못 자는 거예요. 계속 긁고 있으니까. 그래서 왠지 튼살도 생길 것 같아가지고 오일이랑 뭐 튼살 크림 뭐 이것저것 다 써봤었어요. 그러다가 이걸 구입하게 됐는데요.
맘스 오일이라고. 요거를 바, 아로마 오일인데 요걸 바르면은 괜찮더라고요. 하나도 안 간지럽고 요즘에 팔 개월 된 뒤로부터는 제가 크림보다는 오일을 엄청 많이 바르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하나도 아직까지는 안 텄거든요. 그래서 꼭 임산부이신 분들은 한 제가 봤을 때는 말 때쯤부터 뭐 튼살이 많이 튼대요. 그러니까 한 뭐 팔 개월 이후부터 이제 관리를 더 잘해줘야 된다고. 그러니까 초반에 너무 열심히 바르지 말고 <laughs> 후반에 열심히 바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말을 듣고 후반인 지금 팔 개월에 엄청 바르고 있어요. 그리고 중간에 임당검사도 했고 뭐 막 다 검사를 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막달 검사 한 번 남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순산을 하면 됩니다. 짱이죠? 짠! 조금 애기 같고 사실 좀 이제 무거워져가지고 조금 힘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즐겁게 행운이를, 행운이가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. 팔 개월 동안에 이제 관리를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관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. 안녕! 순산할게요! 순산! 짜짜짜!